큰 기업에서는 뭐 인테리어부터 교육까지 다 해주지만 근본적으로 내가 할 줄 모르면 창업은 언젠가는 도태되고 이제 힘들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1호선이라는 작은 막걸리집을 운영하고 있는 조남일이라고 합니다. 왜 1호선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 아버지께서 옛 북유럽 기차를 실제로 모형화하셔서 이제 수출하시는 사업을 하셨는데, 그 사업을 이제 정리하시고 저는 이제 외식업을 많이 준비를 하다가 아버지 기차를 갖고 이제 상징화한 외식업을 하고 싶어서 이제 1호선이라는 이름이 처음 나왔습니다. 제 첫 번째 사업이기도 하고요. 제가 이 매장을 이제 시작하기 전에 저랑 정말 친한 형님이 저한테 조언을 해주셨어요. 남이랑 음식 갖고 장난치지 마라. 매장을 찾아주시는 손님들은 매장에 대한 예의를 갖춰야 하고, 매장에 예의를 갖춘 손님들한테 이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을 해라 라고 저한테 그렇게 조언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게 너무 많이 와닿아서 막 많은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많이 걱정을 해요. 아, 이제 술 장사를 하다 보니까 진상이 없냐. 뭐 저희도 이제 뭐 술집을 많이 가면 이제 뭐 진상들도 많이 보긴 하는데, 저희 매장은 진짜 진상이 없는 편이에요. 젊은 나이에 창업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금전적으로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뭐 갖고 있는 돈은 이만큼인데 이제 창업이라는 게 인테리어나 기물을 삼에 있어서 이제 얼마나 이제 오버가 될지도 모르니까 이제 그거에 맞춰서 꼭 해야 되는 게 있었기 때문에 뭐 인테리어도 직접 뭐 페인트도 칠하고 의자도 만들고 막 그렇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힘듦보다는 좀 나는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직접 만들고 제가 직접 발랐던 매장이기 때문에 좀 더 애착이 감도 있었고, 처음에 1호선이라는 공간도 굉장히 많이 텅텅 비어 있었어요. 텅텅 비어 있었는데 이제 이번 달 열심히 일해서 우리 이걸로 좀 이런 걸 한번 사보자 해서 하나하나씩 채워져 갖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정말 감사하게도 1호선을 사랑해 주시는 손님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선물도 해주시고, 지금 이 공간은 이제 제가 만들었다고 하기보단 이제 저와 손님이 같이 만들어놓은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이제 힘듦이었지만 굉장히 재밌었어요. 되게 많이 요즘은 많이 창업을 하고 스타트업이라는 걸 굉장히 많이 외식업적으로 많이 하는 추세예요. 뭐 카페도 그렇고 뭐 아니면 치킨집 뭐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확실한 준비가 되지 않았으면 하지 않기를 좀 바라는 편입니다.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되게 많은 공부와 경험이 좀 많이 필요하고 인내도 필요하고 솔직히 말하면 운도 필요합니다.
손님들이 힘들게 번 돈을 우리 매장에 와서 쓰셨을 때 그 소비 가치를 높이는 일은 오로지 사장의 몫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도 이뻐야 하고 음식은 당연히 맛있어야 하고 친절한 건 당연한 거고, 그 소비 가치를 내가 요즘 10,000원짜리 짜장면을 먹는 시대에 이 돈이 아깝지 않아야 하는데 그 소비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예비 창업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의 하나부터 열까지 또 plan A, plan B를 정말 체계적으로 분석을 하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아, 나는 나중에 치킨집이나 해야지, 난 나중에 카페를 차리고 싶어. 그럼 치킨집에서 일을 해보고 카페에서 일을 해보고 수도 없는 치킨을 먹어보고 수도 없는 커피를 마셔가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